안녕하세요. 중간계TV 신병철입니다. 중간계TV는 240만 소상공인 사장님들의 실질적인 사업 성과, 비즈니스 역량 강화를 도와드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간계TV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마나 많은 패션 브랜드, 얼마나 많은 잡화 브랜드가 있어요. 다 명작이 되고 싶죠. 하지만 그것은 좀 거창하게 말하면 신의 선택입니다. 신의 선택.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명품으로 가고 싶지 않은 브랜드가 어디 있겠어요? 삼성 갤럭시가 명품으로 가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현대백화점이 명품으로 가고 싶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명품이라는 거는 내가 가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명품은 기본적으로 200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세대를 거쳐가야지 돼요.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가 아버지 엄마 세대로, 아버지 엄마 세대가 내 세대로, 내 세대가 내 딸아들 세대로 이게 넘어가야지 역사성이 있어야지 소위 그 마스터피스. 마스터피스가 뭐야? 말 그대로 마스터가 만든 제품이 마스터피스 아니야. 얼마나 많은 패션 브랜드, 얼마나 많은 잡화 브랜드가 있어요. 다 명작이 되고 싶죠. 하지만 그것은 좀 거창하게 말하면 신의 선택입니다. 신의 선택. 그 나폴레옹 3세 그 왕비, 그분이 그렇게 이 파티를 좋아했다라는 거예요. 그 루이비통 거기서 나온 거지. 그때 그 루브르 궁에서 그렇게 많은 파티가 열리고 거기에 수많은 납품업자들이 납품을 했는데 마지막에 남은 그 사람들이 그 루이비통에다가 무슨 에르메스에다가 이런 데들이 몇 개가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100개가 납품을 했지만 이제 한두 개가 살아남은 거죠. 명품의 조건을 탐색하시지 말고 그것보다 지금 첫 번째 가성비의 조건을 따져야지 되고 브랜딩의 조건을 따져야지 돼요. 그렇게 세월을 한참 보내다 보면은 저절로 명품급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품이 되고 싶다고 하셔도 거기까지는 아주 먼 미래의 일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더 오래 지나고 나면은 상황은 바뀔 수 있어요. 가성비를 높이고 브랜딩을 꾸준히 해나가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상황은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목표는 높이 갔더라도 중요한 것은 지금 해야 할 일을 잘 해나가는 게 핵심이 되겠죠. 가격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첫째, 제품의 속성을 바꿔야 되는 거고, 브랜드의 변화를 줘야지 되는 거고, 명분을 잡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적절한 순간에 선물을 주는 겁니다. 근데 이 제품은 그 중에서도 약간 상징제에 가까운 것 같아요. 명품 쪽으로 간다는 거는 상징제에 가까운 거죠. 상징제에 가깝다라는 것은 한정성이 더 높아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한 원료를 쓰실 필요가 있어요. 제품의 특이성이 있어야지 돼요. 그래야지 되겠지. 그래서 제품의 속성을 바꾼다라는 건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응? 제품의 속성이 바뀌어야지 궁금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품의 속성을 바꾸는 것을 1차 목표로 해야지 되고, 거기에 맞는 적절한 브랜드 네이밍을 부여해야지 되는 거고, 거기에 한정성, 명분을 넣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순간에 선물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본적인 품질은 기본이 되겠죠. 예? 루이비통 제가 수업에서 했습니다만 루이비통의 가장 큰 특징은 뭐예요? 절대 안에 있는 내용물이 망가지지 않는다. 이게 루이비통의 기능성이에요. 절대 망가지지 않는다. 에르메스는 뭐야? 어느 순간에서도 빛을 발한다는 거예요. 에르메스가 원래 마구야, 마구. 말에다가 이렇게 무슨 뭐 옆에다가 다는 이런 색깔 나는 거, 황금빛 나는 거 이런 것도 있죠. 이렇게 그 제품이 갖고 있는 가성비, 내구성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상태에서 속성의 변화를 줘야 됩니다.